와, 딱 만났어. 일찍 왔네? 원사랑은 잘 만났어?
아, 기운 없어. 기가 다 빠져나간 느낌이야. 아휴. 이긴 것 같은데도 기분이 너무 안 좋아. 고민은 해봤는데 너처럼 순진한 방식으로는 걔 못 이겨. 내 방식으로 했는데 예전에는 뿌듯하고 통쾌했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? 뭔가 죄 지은 기분이야. 괜히, 괜히, 괜히.
당신에게 돌아와 나는 언제나 두 개의 당신을 보고 있다고 생각했다. 아주 오래전 맑고 환했던 당신과 지금의 당신. 나는 싱싱이 예전 모습 그대로이기를, 내가 사랑했던 그때와 똑같기를 바랬지만 그건 내 욕심이라는 걸 문득 깨달았다. 내가 그때의 당신을 떠올릴수록 당신은 지금처럼 죄지은 얼굴이 될 테니까. 그래서 나는 내 욕심을 접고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다. 아니야. 잘했어, 싱싱.
또 잘못했다고 야단 안 쳐?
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. 괜찮아. 어떤 모습이라도 내가 옆에 있어줄 테니까.
치.
I'll be all around till you will find my love.
아, 선배.
I will turn around till you will see the truth. I believe in you. Whatever happens, let's.